데뷔할 수 있을까요?
어.
근데 리액션이 되게 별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슈 담당 교준.
실험 담당 선정입니다.
오늘은 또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이렇게 되게 좀 놀라운 게 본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중요한 날들만
어, 거의 베스트 프렌드 느낌이야.
아.
중요한 날들만 함께하고 계세요.
어, 진짜.
<laughs> 거의 일가 친척이네요.
<laughs>
<laughs>
이렇게 또 타로를 가지고 어떤 주제를 얘기를 나누느냐.
오늘의 주제는 재물운.
근데 저는 좀 헷갈렸던 게 있었어요.
음.
이게 재물운이라고 하면은 진짜 순전한 금전적인 일인가요?
왜요? 응, 응.
아니면 좀 일과 관련된 그런 게 섞여 있는 건가요?
응? 어, 맞아. 그거 궁금하다.
오, 사실 그게 뭐 무슨 운이니까 이것만 봐야 돼 보다는 내 질문에 따라 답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질문 구체적으로 하면은 혹시 지금 두 분 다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건가요?
음. 네.
저는 이런 일을 하고 있죠.
<laughs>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명예적으로도 좀 궁금하고.
<laughs>
음.
세부적으로 이 일과 관련해서도 계속 볼 수 있는 거죠.
네.
혹시 성공운 이런 개념이 있나요?
재물운. 아, 그럼요. 그러니까 내가 구체적으로 질문할 수만 있으면 저 내일 화장실 가서 똥 쌀 수 있을까요?
성공운도 있어요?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런 게 다 되는 거군요.
오, 디테일하네.
네, 물론 그런 걸 본 사람은 없었어요. <laughs> 구체적인 질문이면은 가능하다는 거죠.
네.
일단 저는 이렇게 출연하고 소통하고 이런 것들도 이제 직업의 하나로 삼고 있지만 일단 저는 이제 연기를 준비를 하고 있죠.
맞아요. 어, 연기를 또 하고 싶어
어...
그러니까 좀 컴팩트하게 말하자면 데뷔할 수 있을까요?
하니까. 어, 연기자로서.
오.
저의 미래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데뷔라는 거는 이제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에,
사실 저는 웹드라마 데뷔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네.
아, 그럼 그렇게 생각하면서 데뷔를 놓고 보았을 때,
제가 그렇게 연기를 하는 사람으로 인식되게끔.
자, 그러면은 한번 세 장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번에 제가 어디서 뽑았었죠? 기억하십니까?
아, 요 끝에서. 아, 이번엔 좀 생각 좀
<laughs>
아,
하고 해요. 어.
생각을 안 하는 것도 생각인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또 그렇게?
아, 하늘이시여. 근데 이렇게 하더라도 결국 내가 뽑을 건 정해져 있는 거니까.
어, 맞아, 맞아.
이렇게 세 장입니다.
네.
첫 번째,
아,
오!
아니! 우와!
와우!
이 리액션 뭐죠? 이 리액션 뭡니까?
올해 웹드라마 간다! <laughs> 우윳빛깔 교주님, 이제 데뷔하면은 저희가 뭐 커피차라도 해드려야 되나? <laughs>
와우! 너무 신기한 게 저번 시간에 뽑았을 때 색감이 너무 달라요.
그쵸.
아까 좀 다르다.
거의 칼이 뭐 한 스무 개 있었잖아.
아, 아, 그럼 종합하면은 연애는 망하고 일은 잘 된다.
일에 올인하는.
<laughs> 일에 올인하는 화이트쥐, 하지만 자기 전에 베갯잎을 적시지.
네.
아!
이렇게 나오는 거면은 정말 잘 나온 거예요.
오!
왜냐면은 일단 되게 전반적으로 모두 다 감정적으로도 완만하면서 여유가 있는 상태예요. 이걸 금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돈의 여왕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자애로운 이 여왕이 돈을 가지고서 안정적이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되게 심리적으로 안정감 있다는 거. 그런 다음에 이렇게 Temperance라고 해서 내가 잘 절제하는지 아닌지를 보는데, 이건 우리가 아까도 봤듯이 교주님은 자기 절제에 미친 사람이잖아요, 진짜. 그렇지만 그 내면에는 은밀하게 끓고 있는 용암 같은 욕망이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아, 마그마.
<laughs> 근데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나의 자기 성찰의 역사가 일을 하면서 유감없이 발휘될 것 같아요.
네.
정말 대성할 수 있을 것이다. 좋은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 페이지가 시종이에요. 이제 갓 시작하는 어설프지만 장래성이 있는 청년 이런 거예요.
오.
시작하는 단계이면서도 지금 보면 막대기에도 풀잎이 이렇게 있잖아요. 되게 장기적으로 볼 때 되게 좋은 운이 함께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나왔으면은 진짜 교주님 오늘 우리 모두에게 술을 사주지 않을까.
오.
아.
아.
와.
<laughs> 어떤 느낌인가요, 소감이?
아, 저는 좀 신기했던 게 저번에 뽑았던 거를 생각해보면 느낌이 달라서 다
응. 그니까. 황금빛이야.
웜톤이에요, 얘네들.
웜 톤이야.
웜톤.
되게.
굉장히 웜 톤. 그때 굉장히 쿨
아,
네,
톤이었거든요.
그쵸. 되게 추웠어요.
그 정도면.
추웠어.
맞아.
<laughs>
열심히 소처럼 일하면 일한 만큼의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아요.
아, 너무 멋져요.
그럼 이제 두구두구두구 이천이십 년 선정님의 재물운은, 그러니까 저처럼 그냥 확 뽑아, 고민하지 말고.
<coughs> 이천이십 년 확 뽑아? 알겠어. 내가 너무 고민했지 아까.
되게 막 재더라고 이렇게.
<laughs> 또 이런 스타일들이 있죠.
그럼요. 아, 왼손으로 뽑아야 돼요, 오른손으로 뽑아야 돼요. 그래서 자, 그러면은 세 장 뽑아볼게요.
네. 재물.
오케이, 재물 확확 들어온다. 간다 간다 간다. 세 장.
물.
과연 첫 번째.
뜨아!
어?
오!
이거 금화가 되게 많은데?
하!
근데 리액션이 되게 별론데?
네, 인색하다라는 거죠, 조금. 그래서 네, 그래서 아직은 돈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인색하다?
여기서 말하는 돈이 진짜 그냥 현금으로서의 돈일 수 있겠지만 나의 커리어나 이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게 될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계속적으로 돈을 쓰는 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절약하거나 조심해야 되고 두려움이 항상 있는 거죠.
맞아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백 원, 이백 원 쓰는 것도 굉장히.
그쵸.
와, 근데 여기 얼마나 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나 지금 이거 굉장히 이거다.
그래서 지금 그런 마음이긴 한데 일단 올해 자체 흐름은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어.
흐름이 나쁘지 않은 것과는 별개로 내가 바라는 방식의 일을 하는, 나쁘지는 않지만 내가 바라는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니야 같은 느낌일 수 있다는 거죠.
맞아, 맞아. 음, 그것도 좀 고민의 시기인 것 같아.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
음,
이렇게 교주인처럼 난 이거를 하고 싶어! 이게 없었어. 왜냐면은 솔직히 공채 같은 경우는 그걸 향해서 걸어갈 수가 있었는데 됐다가 프로그램이 없어지면서 봉 뜨면서 사실 뭐가 이렇게
음. 지금 그 방향성 자체가 좀 상실된 상태가 아닐까.
그죠, 그죠.
일 면에서는 좀 더 존버를 해야 <laughs> 그렇죠.
어, <laughs> 존버해.
공허하는 거지.
행복한, 어, 제가 지금 그렇거든요.
어, 그렇죠.
지금 제 마음 심리가 딱 그래요. 뭐가 쌓이고는 있는데 이걸 보면서 뿌듯해 막 이런 것보다는 음, 음, 음.
그쵸. 일을 하면서 자아 실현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일이 자아 실현이라기보다는 내가 먹고 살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 하게 된 그런 거에 가까운.
어, 맞아요. 그 느낌이에요.
저 지금 들으면서 되게 따끔따끔해졌어요. 제가 괜히.
난 지금 여기 술 한 잔 지금 있었으면 했어.
<laughs> 아, 오늘 저는 돌아가서 보드카 한잔 하겠습니다.
<laughs> 어. 아, 그러니까.
<laughs> 뭐 그러면은 우리는 서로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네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년이 되면은 또 나를 찾아서 떠나는 나의 여행이겠죠.
네. 음. 음. 네.
환상 속에 <laughs> 나에게로 여행 있잖아.
<laughs> 어, 이제.
아, 어.
<laughs>
<laughs>
고마워요. 내가 그 말 하려고 그랬어요.
아, 그치?
복면가왕에서 많이 부르길래 알 줄 알았지.
<laughs> 복면가왕 그 올드 세대 타겟이잖아요.
<laughs> 정말 똑똑한 사람이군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또 내년에 우리
<laughs>
네.
선정님이 자기 자신을 찾아 떠나는 여행 수월하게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진짜 응원하고 있잖아요.
아, 누가? 너가?
보시는 분.
아, <laughs> 우리 시청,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 들었다 놨다 되게 잘하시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아, 이렇게 또 만감이 교차했던 우리의 내년 성공은.
네. 근데 저는 이런 얘기 하면서 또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어요. 사랑의 온도탑이 백 도를 채울 수 있을지.
아니,
지금 십일 도거든요.
아, 이런 거 봐도 돼요?
아, 많이 올랐어요. 지금 십일 도 아니에요.
어, 십일 도에서 이게 좀 많이 올랐는데, 어,
지금, 지금 이 정도 되거든요, 온도가.
아니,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안 나왔어.
이 정도 되는데.
어?
그러면은 뭐라고 해야 돼?
그러면 아 저는 저는 기억해요.
<laughs> 사랑의 온도탑은 백 도를 넘을 수 없습니다.
분명히 조타로님이 조타로님이 말씀하셨던 게 결과를 무조건 이럴 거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럴 수 있으니 걱정해주는 거라고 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어, 마무리 그런 식으로 합시다.
아 그러면 이럴 수 있으니 빨리 기부를 해라.
어, 뭐 그런 느낌으로.
<laughs> 교주님 타로 배우시는 게 어때요?
<laughs>
그 백 퍼센트 백 도 기준이 사천이백오십칠억 원이고 거기에 비례해서 온도가 점점 올라가는 개념입니다.
와, 근데 매년 그렇게 그 정도의 돈이 한 두세 달 만에 모인 것도 대단하네요.
엄청 대단하죠.
정말.
그러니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마음이 되게 따뜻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우리나라 민족을 두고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오지랖의 민족이라고.
오지랖, 오지랖 많죠.
<laughs> 그래서 모든 게 뭐가 잘못되고 나라가 위험해도 서로가 서로를 위한 오지랖으로 이렇게
<laughs>
네.
살아남았다고.
사실 오지랖이 꼭 나쁜 단어는 아니에요.
국운을 위한 오지랖. 그럼 우리 이제
관심입니다, 관심.
관심.
국운을 위한 오지랖을 두고서 한번.
아, 구분까지 이렇게.
<laughs> 아,
아무튼 사랑의 온도탑 백 도 가능할지.
백 도를 가능할지.
그러면은 한번 우리 재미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자, 우리 선정님과 교주님이 한 장씩 뽑아보도록 할게요.
딱 한 장씩.
네네네.
다시.
자, 회심의 한 장.
딴. 딴.
아, 진짜 이런 거 왜 하는 거야? 나 너무 떨려. <laughs> 내가 사실은 이렇게 누구 봐줄 때 떨리는 일은 잘 없거든요.
<laughs>
그 사람의 인생이니까. 그러니까 내 손끝에 지금 달달달달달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자.
네.
어머. 어떡해.
되게 안도했어.
와.
엄청 행복해.
<laughs>
제가 지금까지 본 조타로님의 얼굴 중에 제일 행복한 얼굴이에요.
아, 아.
뭐예요?
근데 이건 누가 봐도 되게 좋아 보인다.
이거 뭔가 되게 좋아 보인다.
너무 좋아 보여.
어, 그리고 너무 흥미로운 게 정말 사랑의 온도탑이랑 닮았게 나왔어요, 우리.
어. 우와.
약간 그 펜타클 이 오망성이 금화 같은 개념이라 생각하면 돼요. 이 금화를 하나 사람들이 십시일반에서 모으는 중인 거예요.
<gasps>
그리고 이 에이스 카드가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은 미약했지만 그 끝은 창대하리라 뭐 이런 성경 구절도 있잖아요.
야,
이렇게 해서 이제 컵의 왕이 나왔는데 컵은 감정과 관련된 카드예요. 그래서 감정과 관련된 것들 중에 최고 제왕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십시일반으로 모은 돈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와, 이게 말도 안 된다.
<gasps> 웬일이야.
아,
여러분
어떻게
너무 잘 모았다.
진짜 이거 라이브예요.
이래.
진짜 찐이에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어, <laughs> 찐이라니 아저씨.
<laughs>
<laughs> 찐이야, 찐.
아, 너무.
아, 이거는 라이브 켜놔도 진짜 이건 놀랄, 놀랄 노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랑의 온도의 의의에 맞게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지금 보면은 사실 우리가 돈을 모으는 이거는 되게 작게 작게 요렇게 요렇게 모으지만 그렇게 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 정도를 보면은 되게 가장
그니까.
음,
큰 따뜻함인 거잖아요.
진심은 통하는구나.
아, 에?
아니, 그러니까 진심으로 기부를 하니까.
아, 아, 네. 어, 예. 아니, 아직도 연애에서 못 벗어나신 것 같다는 느낌이.
나 벗어났어.
<laughs>
연애에 들어가지도 않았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
이렇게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말 따뜻한 마음 가져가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이 온도탑 사실 말도 안 되는 질문이잖아요.
진짜.
조타로님 아까 그렇게
이런 건 처음이었어요.
어, 걱정을
<laughs>
<laughs> 이렇게 부담스러워하시는 모습도 처음 봤는데 그 부담이 크니까 안도감이 또 이렇게 올라오죠.
많이 했는데. 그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정치인이나 기업인들이 용한 무당한테 가서 <laughs> 이런 미래 물어보는 것처럼.
아,
아니 정말 잘 돼서.
근데 이렇게 정말 따뜻한 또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돼서 저도 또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분이 좋네요.
음.
그니까요.
여러분들 또 이렇게 기분 좋으신 감정 가지고 연말 하루 한 해 잘 깔끔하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또 인사드려볼까 합니다.
네. 네. 우린 진짜 이천이십 년도에 뵙도록 하죠.
또 뵈야죠.
네.
아.
조타로님도 이천십구 년 또 이제 잘 보내시길
개인적으로 또 갈게요.
네,
네.
바라고 이천이십 년에도 함께 하시죠.
그래요. 네, 이천이십 년에 한번 우리 같이 소주나
네.
신년으로.
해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렇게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안녕.